네, 이번 시간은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강소기업을 소개하는 주목 강소기업 코너입니다. 이 시간은 키친인더랩의 최채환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그 식품 오디엠 이제 기술을 기반으로 외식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겠다라는 큰 비전을 가지고 키친인더랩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최채환입니다.
네. 예. 네. 그 오디엠이라는 게 이제 시청자분들이 조금 이 생소하실 수가 있으니까 오디엠과 오이엠의 차이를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네, 오디엠은 그 주문자가 이제 요청해서 어떠한 제품을 만든 오이엠 형태와 다르게 저희가 이제 연구 개발한 제품을 반대로 이제 저희의 파트너가 되는 어, 업체들에게 공급을 제안하고 공급하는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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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이엠보다는 좀 더 상위 개념에서 기획 그리고 개발을 할 수 있는 어떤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조금 더 상위 개념으로 구분을 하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렇다면 이 키친인더랩을 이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는 이제 외식 사업을 한 지금 현재까지도 한 십삼 년 정도 종사를 하고 있는데, 어, 외식 산업이 가지고 있던 좀 구조적인 문제에서 어, 키친인더랩을 좀 하게 된 배경이 됐었습니다.
네. 예. 네. 음.
그 구조적인 문제라고 하면 그 지금 현재 뭐 국내에 외식 자영업자 비중도 엄청 많고 프랜차이즈도 오픈하고 폐업하는 비중이 엄청 높은데, 사실 이러한 그 문제들, 이제 외식 산업의 기본적인 문제가 인력의 의존도가 엄청 높다는 그 구조적인 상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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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서빙하시는 분들, 조리하시는 분들. 근데 이러한 분들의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사실 인건비가 올라가는 것, 그리고 인력이 채용이 안 되는 것, 여러 가지 이제 뭐 인력에 대한 고용 관련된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 특히 요즘처럼 좀 인력이 구하기도 힘들고 고임금 시대에서는 이런 자영업자들의 문제가 너무 심해진 상황인 거죠.
네. 그쵸.
이런 문제들을 뭐 식품 오디엠 기술로 통해서 좀 해결해보자라는 어떤 그런 취지로 네, 키친인더랩을 만들고 지금까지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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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제가 지금까지 들어보니까 이 오디엠이란 거는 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기획을 해서 이렇게 제품을 납품하는 형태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인건비랑은 좀 연관이 없을 것 같다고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방향을 지향을 하고 있는 사업 모델 자체는 뭐냐면, 주방에 이제 외식업 자체는 주방의 인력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영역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의존도 자체가 주방의 뭐 셰프라든지 아니면 전문 인력에 대한 뭐 의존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그런 주방을 기존에 뭐 이제 운영되던 그 자영업자들의 주방을 건식, 습식 주방이라고 표현을 하면 저희는 건식화시켜서 가정화된 주방을 만든다는 것이고요.
네. 음. 음. 네.
그 가정화 주방, 그 저희는 이제 건식 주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건식 주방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는 매장에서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그 전처리된 과정, 그러니까 전처리 플러스 반조리, 완전조리된
네. 네.
원래 소고기 너무 비싸가지고 잘 안 사 먹는 거.
제품들이 이제 매장에 공급이 돼야 되겠죠.
음.
그러한 그 매장에 공급하는 기술 자체를 사실 다양한 국내의 식품 제조 회사들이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매장에서 오프라인에서 직접 먹었을 때 매장에 파는 음식과 동일한 수준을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기술 자체가 오디엠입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중앙에서 오디엠 기술로 제품을 만들어서 매장으로 공급하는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그럼 오디엠을 통해서 우리가 주방에서 일할 수 있는 이 인건비도 절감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이 계획이죠.
맞습니다. 인건비뿐 아니라 사실 초기에 들어가는 주방 설비에 대한 비용까지 네, 약 뭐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그렇다면 이 대표님께서는 키친인더랩 이 창업 이전에는 어떤 경험과 경력이 있으신가요?
네. 키친인더랩 이전까지는 말씀드린 것처럼 외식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까지도 하고 있고, 국내에는 그 잘 알려진 뭐, 뭐 브랜드라고 표현을 드리면 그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라는 미국의 브랜드를 이천십사 년도에 한국에 이제 가지고 와서 네, 운영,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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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그렇다면 이 울프강 스테이크 하우스를 어떻게 한국에 런칭하시게 되셨나요?
어, 사실 그 외식업이라고 하면 뭐 진입 장벽이 워낙 낮은 영역으로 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사업으로 많이 선택을 하는 카테고리기는 합니다만은 어, 스테이크처럼 조금 진입 장벽이 높은, 그리고 어, 미묘한 차이에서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고 있는 영역은 잘 없다고 생각을 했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미국에서 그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를 경험했을 때 사실 뭔가 좀 본토의 오리지널한 브랜드를 국내에 가지고 왔을 때는 시장에서 롱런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네, 시작을 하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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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미국에서는 어떻게 이 울프강 스테이크 하우스를 경험을 하셨던 건가요?
네, 그 신혼여행 때. <laughs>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신혼여행 때 이제 맛을 보셨는데 이게 너무 맛있었다. 예.
그렇죠. 뭐 직관적이게는 그 표현이 가장 정확하고요.
예.
그 신혼여행에서 두 번 먹었습니다.
아, 두 번 드셨어요?
이틀 연속 너무 좀 충격적인 맛이었고, 그리고 경험 자체가 너무 한 번 더 언제 다시 와서 이걸 또 먹어보겠냐라는 그런 경험치 때문에 한 번 더, 그리고 또 나의 전날, 전날의 그런 감흥 자체가 오늘 어, 나 너무 허기진 마음에서 또 느꼈던 감동이 아닐까 해서 한 두 번 연속 먹었었는데 뭐 가시지 않았습니다.
예. 네. 네. 음. 네. 예. 음. 네. 예. 네.
그래서 아, 하와이에서 이제 경험을 하고 난 이후에 육 개월 이후부터 이제 미국 본사랑 컨택을 해서 한국에 런칭하는 과정을 거치기 시작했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렇다면 신혼여행 가셔서 맛을 보셨는데 여기 맛에 너무 반했고, 예, 그 경험을 잊지 못해서 한국에 오셔가지고 이것을 좀 경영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아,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이제 미국에 콜드메일도 보내고.
맞습니다. 콜드 메일로 이제 관계를, 인연을 시작하게 됐죠.
네. 아, 그 콜드메일을 보내고 한국에 런칭하게 되기까지가 상당히 쉽지 않은 경험이셨을 텐데.
네네. 맞습니다. 그 기간으로만 해도 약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남짓한 시간이 걸렸었고요.
예. 음. 네.
네, 뭐 말로 하기에는 힘든 네, 역경을, 역경이 많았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 울프강 스테이크 하우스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다른 스테이크 하우스들과의 좀 차별성이라든지 강점이 무엇이 있나요?
네네. 어, 울프강만의 가지고 있는 뭐 아이덴티티라고 표현을 하면 일단 dry aging이라는 좀 키워드는 명확하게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제품, 이제 원물, 이제 소고기를 국내에 이제 에어로 가지고 옵니다.
네. 음.
가지고 와서 직접 매장에 그 dry aging을 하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네. 예.
숙성을 하는 과정을 거치면 사실 기존에 이제 좀 로스도 많이 나고요.
네. 네.
사실 원가가 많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좀 유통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단백질 그리고 이산의 뭐 어떤 화학적인 반응들이 발생이 되면서 사실 풍미를 이끌어오는 게 가장 핵심이기는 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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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네.
그래서 좀 더 클래식함으로써 소비자들에게 뭔가 본질을 서비스하는 약간 이런 형태들이 음. 다른 타 국내에 있는 뭐 브랜드보다는 좀 더 강점이 아닌가.
네. 음.
그리고 이제 클래식한 공간에서 느껴지는 뭐 소비자들의 뭐 어떤 만족도도 지속적으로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네네. 음. 어, 그럼 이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를 오픈하시고 운영하신 이 경험이 어, 키친인더랩을 창업하시고 운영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을 텐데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뭐 가장 명확하게는 인력의 의존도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어, 초반에 울프강을 오픈할 때 직원이 육십오 명 정도였습니다. 정직원 규모가.
아, 네.
지금 현재도 그 정도 인원으로 규모를 설정을 하고 있기는 하나, 지금 정직원 규모는 서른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아.
저희가 이제 정직원의 인원을 계속 지속적으로 늘리려고 하고 있으나 구인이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상대적으로.
예.
구인도 어렵고, 그런 맨파워 자체가 사실 너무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사실 서비스나 이게 더 확장을 하는 부분에서도 문제가 같이 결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울프강을 기점으로 제가 경험을 하면서 이 외식 시장의 기존적인 구조적 문제, 인력 의존도가 높은 것들, 그리고 뭐 식자재 비용이라든가 그리고 임대료 비용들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기존에는 고정비라고 치부됐던 이러한 형태들이 이제 변동비로 함께 치부되면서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사업주들에 대한 영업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지면서 결론은 이런 구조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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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직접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이런 외식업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를 직접 체감을 하시니까 이거를 좀 개선하려는 의지가 강하셨겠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이제 명확한 동기부여였었고요.
네.
사실 외식 시장 자체가 워낙 국내에서도 백삼십 조에 달하는 큰 시장이다 보니까 어떠한 하나의 방향 문제점만으로는 해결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네. 그쵸. 예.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 서비스 영역에서 많은 뭐 스타트업들도 이제 서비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하시지만, 저는 이제 주방의 본질적인 부분에서 해결을 하고자 하는 부분에서 좀 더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네. 어, 그렇다면 이 현재 외식 산업의 이 유통 트렌드나 이 산업 현-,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글쎄요, 워낙 큰 규모의 네, 마켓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뭐 한 단어 아니면 어떤 한 줄로 말씀드리기는 좀 힘든 영역이기는 하겠지만 분명한 건 좀 더 소규모, 규모화, 이렇게 예전처럼 큰 규모의 좀 더 대형 프랜차이즈화보다는 지금 소규모의 조금 더 좀 전문성을 띈 업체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기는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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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쨌건 그러한 그 외식이나 식품 트렌드들이 인력에 대한 수급 문제는 전부 다 공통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죠.
음, 가장 큰 구조적인 문제는 이 대표님께서는 좀 인력 수급에 대한 문제가 가장 크다고 보시나요?
인력 의존도가 높은 구조적 문제가 네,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외식 시장에서 이 채용 관련 많은 이 어려움이 있다고 저도 들었는데 어, 국내 외식 산업에 이런 채용 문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좀 있나요?
음, 네네. 어, 일단 명확하게 구인이 <laughs> 잘 안 됩니다.
예.
구인이 되지 않는다는 것.
네.
그리고 이제 구인을 할 때 시니어 영역까지도 사실 막 서비스 영역에서 많이 하는데 이 서비스 영역에 대한 사실 기피 현상도 존재하죠.
네. 음.
예전에는 뭐 감정 노동 업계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많은 선택지가 없을 때는 그래도 뭐 대학생들 아니면 젊은 분들 이제 지금의 엠지 세대 격에 있는 분들이 이제 많이 아르바이트 형태로 많이 했었지만 지금 아르바이트나 어떤 경험할 수 있는 이제 기회 비용들이 엄청 많아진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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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플랫폼의 확대 아니면 그 이상의 다양한 뭐 기회 비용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감정 노동을 해야 되는, 흔히 말해서 을의 입장에서 뭔가 소비자를 서비스해야 되는 이런 네, 산업에서는 좀 기피 현상이 좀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음. 네. 또 그리고 구직자들이 또 학력이 또 올라가면서 또 이런 기피 현상도 또 심해지고 있죠.
맞습니다. 고학년, 고학력자들이 대부분 이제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서비스업의 단순 서비스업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영역에서는 구인 활동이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고, 그리고 해외 뭐 노동자분들에 대한 국내 또 진출 자체는 좀 아직까지 허들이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대한 수급 현재는 사실 사회적 문제로까지 확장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빈번하게 이렇게 퇴직 문제도 발생하고 그러면서 소속감도 결여되면서 이게 하나의 이제 사회 문제로 지금 되고 있는데 어, 요즘 이런 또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한 다양한 스타트업들이 나오잖아요.
네, 네,
뭐 로봇으로 서빙을 한다든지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이 기업들이 이런 좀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일각의 생각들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맞. 음, 네. 말씀, 뭐 물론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시장에서 하나의 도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로봇이라던가 아니면 저희가 이제 주문을 직접 하지 이제 뭐 직원들에게 하지 않고 직접 태블릿이라든가 큐알로 할 수 있는 이런 체제처럼 결과적으로는 로봇은 하나의 하드웨어 영역에서에 대한 변화를 모색하는 것이고, 저희는 하드웨어, 이제 주방에서 하드웨어가 바뀌는 어떠한 영역에서 좀 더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입장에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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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마 서로 상생을 할 수 있는 네, 하나의 영, 각자의 영역에서에 대한 뭐 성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럼 지금 주요 사업이 이제 오디엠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게 비투씨나 비투비로 이렇게 나눠질 것 같은데 뭐 그동안 어느 시장에 좀 집중을 하셨었나요?
네. 음, 네네네. 어, 저희가 이 영역에서는 사실 십구 년도부터 비투비가 저희는 본질적으로는 이제 방향성이었고요.
네. 음. 네.
비투씨 영역에서는 코로나 이제 팬데믹을 겪으면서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한 영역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좀 완화되고 있는 이 코로나 현상에서는 저희는 네, 비투비 쪽으로 많이 전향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 비투비라고 하면 뭐 단체 급식이라든가 아니면 집객을 하는 서-, 서비스업들, 뭐 그 네, 브랜드를 <laughs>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런 업체들이 이제 집객은 소비자들은 다른 서비스를 해서 오지만 식품은 사실 또 그 공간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데 전문적인 배달이나 이런 곳보다는 좀 더 합리적인 선에서 간편식을 드실 수 있는 곳들하고 이제 브랜드, 그 이외에 또 브랜드 업체들하고에 대한 네, 비투비 공급을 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네. 네. 네. 음. 네. 음, 그럼 주요, 주요 고객사는 이렇게 단체 접객업을 하는 이런 단체 음식 업체들을 위주로 고객사를 두고 계신 거네요?
음, 네. 뭐 가장 뭐 목표는, 예, 가장 거시적인 목표는 모든 대한민국의 자영업자들에게 좀 더 편리한 제품, 그들이 원하는 제품을 저희가 오디엠해서 공급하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네. 네.
근데 그런 목표를 설정하기, 설정하고 이제 현실화시키기 위해서는 사실 그 규모 경제에 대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그, 그러한 시기는 아직 아닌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저희의 생각하는 모델, 오디엠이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다라는 이런 모델을 이제 검증하는 기관, 시간이기 때문에 좀 더 그 단체 급식이라든가 이제 말씀드렸던 집객 서비스를 하는 업체들하고에 대한 콜라보를 통해서 저희의 어떤 가설을 검증하는 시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네. 네. 음. 네. 그럼 지금까지 비투비를 위주로 하시면서 이 규모의 경제를 이루시고 그리고 원가를 절감하는 방식으로 이 회사의 수익성을 확보하는 전략으로 가고 계신 거군요.
음, 네네. 음, 맞습니다.
어, 근데 이제 코로나가 되면서 또 에이치엠알 제품들이 또 되게 많이 나오고 뭐 이렇게 뭐 새벽 배송이라든지 편의점에서 상당히 에이치엠알 제품을 저희가 이제 쉽게 먹을 수가 있게 됐는데 이쪽 분야의 비투씨 제품에 대한 시장성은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음, 그쵸. 네. 글쎄요. 뭐 시장 이미 많은 그 소비자분들께서 그러한 형태들, 이제 뭐 밀키트를 남녀노소, 예전에는 젊은 주부님들이 많이 사용했던 영역이라고 하면 코로나를 겪으면서 어린아이들 그리고 이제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그러한 경험치가 쌓이다 보니까 이제 플랫폼이나 커머스를 사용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네.
아마 시장이 더 죽진 않을 것인데 그게 성장을 할 때 어떠한 형태로 성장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로 귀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밀키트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거냐, 아니면 뭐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더 성장하고 있는 레디 밀 영역이 더 성장할 것이냐.
네. 음.
그러니까 저희는 레디 밀 영역에 속한 이제 회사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밀키트와 레디 밀을 뭐 경쟁 구도가 아니지만 상생이긴 하겠지만 어떻게 그 좀 점유율, 시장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간편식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점유율을 놓고 보면 지금 현재는 밀키트보다는 레디 밀이 더 성장성이라든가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규모가 훨씬 더 큰 영역이라고 보고 있기는 하죠.
예. 네. 네. 음. 음.
그럼 에이치엠알과 레디밀의 이렇게 가장 큰 차이는 뭔가요?
어, 카테고리로 나누면 사실 에이치엠알이 가장 큰 이제 카테고리고요. 그 사이에 이제 밀키트 그리고 레디 밀 영역으로 구분될 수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 생산 식품을 제조하는 value chain 상에서 레디 밀, 아, 밀키트는 그 앞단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네. 음.
밀키트는 뭐 세척, 소분, 가공, 포장하는 영역.
네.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끓여서 드실 수 있게끔 하는 이러한 그 식품 제조에서에 대한 그 프론트 단에 있는 이제 식품 영역이고요.
네. 네. 네.
레디 밀은 식품, 그러니까 가, 세척 가공되어 있는, 소분되어 있는 제품을 가지고 완제품으로 만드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음. 네.
반제품이나 완제품으로 거치는 과정이라서 조금 더 뒷단에 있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공정의 앞뒤에 따라서 이 명칭이 바뀌는 거네요.
식품 맞습니다. 그래서 레, 밀키트와 레디 밀을 통칭해서 이제 에이치엠알, 네, 간편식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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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오디엠을 통해서 비투비 쪽에 이제 집중을 하고 계신데, 어, 대표님 생각하시기에는 십 년 뒤에 이 회사의 모습이 좀 어떻게 변하실 것 같으세요?
네. 저희가 이제 어 이제 국내 식품 제조를 하는 회사들이 뭐 물론 대기업들도 존재하고 영세한 업체들도 많은데 육만 개의 회사들 중에 사실 오디엠 영역에서 전문 오디엠 회사다라고 하는 업체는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네.
거의 뭐 전무하다고 지금 보고 있는 상태인데, 사실 그러한 오디엠 영역에서 조금 더 저희가 입지전적인 위치를 하고 시장을 리드하려고 하면 어떤 이게 기술적인 융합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아직까지 인력에 의존돼서 이제 공장 또한 만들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아이씨티랑 좀 융합을 해서 이게 스마트 팩토리로 확장을 하는 부분, 자동화, 완전 자동화로 넘어가는 부분까지는 십 년 내에 좀 완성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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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리고 정말 건강기능식품들, 보조기능식품이 아니라 건강기능을 함유하고 있는 어떠한 그 간편 건강식으로 이제까지도 영역까지도 그때는 저희가 또 확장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어, 그럼 지금 현재 제품군에서 좀 더 제품군을 다양화해서 이렇게 매출도 확대하시고, 네.
네네네. 맞습니다. 생산시설 이제 오디엠 체제는 이제 자동화시키고 이제 저희가 만들어내는 어떤 뭐 생산 제품, 제품들은 다양화하는 그런 전략을 네, 확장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근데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그 제 저만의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레시피로.
음, 네네.
그럼 이거를 제가 이제 프랜차이즈화해서 전국에 이제 제가 뿌리고 싶은데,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레시피대로 또 공장에서 패키징해서 파는 이런 업체들은 또 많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 전체 다 <clears throat> 하나의 브랜드를 한 회사에서 다 만드는 업체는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네. 네.
그리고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프랜차이즈의 본사가 이제 유통을 하는 형태는 말씀드렸던 이 레디 밀 영역보다는 밀키트 영역이 훨씬 더 가까운 제품들이 있고요.
음. 네.
그 제품들은 단순 튀기고 하는 부분은 그 브랜드의 어떠한 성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뭐 주류를 대상으로 하는 뭐 술집이냐 아니면 뭐 식당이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어 저희 자체에서는 이제 좀 식당의 개념에서 더 좀 수준이 높은 제품들을 공급하는 그런 형태에서 좀 결이 다른 영역 중에 하나인 거죠.
네. 음. 네. 음.
근데 시스템이나 형태는 거의 유사한 방향이기는 합니다.
네.
대신 그 제품들에 대한 관능이라고 표현하는 어떤 맛, 그리고 이제 기준을 더 높이는 과정들 자체가 이제 오디엠에서는 더 기술적인 네, 경쟁력이라고 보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럼 이제 그 레시피에 대한 이제 연구도 많이 하실 텐데 대표님께서는 뭐 사적인 질문이지만 음식을 드시면 뭐 이 음식에 대한 재료가 딱 머릿속에 딱 떠오르시나요?
네네.
네.
재료까지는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아, 저도 그런 능력이 있으면 사실 너무 좋겠습니다만은 뭐 다, 뭐 아쉽게 그런 뭐 초인적인 능력은 없고요.
뭐 고춧가루 뭐 삼 퍼센트 뭐 이런 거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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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신 뭐 이 음식을 맛있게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맛있게 먹었던 음식을 구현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 산업화 시킬 수 있는지의 방법이라고 보는데, 이제 거기서 좀 더 확장된 버전에서 대한 개발 버전을 만들 수 있는 정도 영역까지는 뭐 저뿐만 아니라 외식업을 하셨던 분들은 다 가지고 계신 영역이죠.
그쵸. 네. 네. 음. 네. 네. 그럼 이 오디엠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 원팩 솔루션을 통해서 이 표준화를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강점인데, 어, 우리 K-푸드의 경쟁력을 앞세워서 지금 현재 세계 시장에 또 진출하실 계획이나 또 그런 실적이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그 필리핀의 탄유그룹이라고 하는 뭐 리조트랑 어떤 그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하고 이제 회장님하고도 이제 미팅을 했었었고요.
네. 네.
어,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다음 주에는 이제 싱가포르에 출장을 가서 이제 동남아시아의 이제 투자자들하고 이제 K-푸드를 좀 더 이제 표준화시키고 확장시킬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이제 논의가 이루어지는 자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가장 대표적인 인기 있는 그리고 주력으로 하는 이 메뉴는 어떤 건가요?
저희는 이제 인력, 매장에서 만들기 인력 소모가 있으나 소비자들이 좀 좋아하는 제품들, 아니면 반대로 어떠한 제품에 대한 니즈는 있으나 이게 아직까지 뭐 비투씨 유통으로는 좀 풀리지 않은 제품들, 그러니까 매장에서 경쟁력 있는 제품들을 주로 개발하고 그에 대한 우선순위를 두는데요.
음. 네. 네. 네.
어, 키친인더랩이 만들어 이제 이러한 영역에서 진출을 하면서 가장 시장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메뉴는 라자냐 같은 제품들이 가장 대표적이긴 합니다.
음. 네. 예.
국내에서 라자냐는 가장 많이 만드는 회사로 되어 있죠.
음.
네.
그럼 이 키친인더랩이 제가 이제 사명을 생각해 보면 랩 안에 이제 키친이라는 이렇게 어원이, 어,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런 사명을 좀 짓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뭐 단순한 뭐 저희가 이러한 영역에서 좀 영역을 말씀을 드리면 그 에프앤비 회사에 대한 좀 틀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에프앤비가 안 좋다라는 영역이 아니라 에프앤비보다 조금 더 전문적이고 기획과 전략에 집중된 회사, 그리고 그에 대한 끊임없는 스터디를 하는 회사다라는 좀 이미지를 가지고 가고 싶어서 사명을 좀 그렇게 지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단순히 음식을 만들고 제공하는 업체가 아니라 음식에 대한 분석과 영혼을 담아서 이 오디엠을 만드는 업체다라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산업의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뭐 지향을 가지고 있는 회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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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지막으로 이 외식 산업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이 시청자분들께 좀 하시고 싶은 말씀 또 메시지가 있으신가요?
어, 일단 음식을 좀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워낙 즐겨 주시는 뭐 한국에 이제 음식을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감사한데 어, 외식에서는 실질적으로 사람을 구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네. 네. 네.
사람을 구하는 것, 직원을 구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거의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직접 운영을 다 하시면서 당연히 해야 되는 영역이긴 하지만 어, 좀 갑과 을의 명확한 아직까지 경계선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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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소비자는 뭐 갑, 이제 뭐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은 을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물론 본인이 재화를 공급을 받기 위해서 이제 재화를 지급하고 이제 서비스를 받는 것은 확실하나 조금 더 좀 상호 존중적인 입장이 이루어지면 좋지 않을까, 문화적으로.
그렇죠. 네. 네. 음, 네. 아예 외식 문화가 좀 한 단계 성숙하길 바라시길, 네, 원하시는 거죠?
네, 뭐 예, 예전에 한때 뭐 예약 문화에 대한 노쇼 문화에 대해서 사회적 이슈도 많이 있었지만 그뿐만 아니라 좀 이제는 그런 직원분들 이제 함께 하고 있는 그런 파트너들까지도 좀 더 존중하는, 네, 그렇다고 뭐, 네, 존중하는 그런 문화가 좀 자리 잡기를 바라죠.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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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초, 이 초대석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를 넘어서 또 세계로 진출하는 세계 일 위 오디엠 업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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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